안녕하세요. 골드문TV 장천입니다. 오늘은 또 캐리커쳐 강좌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주로 여기 어플에 스케치북 있죠? 스케치북을 사용합니다. 제가 미리 사진을 준비해 드렸는데요. 오늘 그 그릴 이제 캐리커처는 시스타 아시죠? 시스타의 효린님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레이어 하나 띄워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펜을 까만색 레이어 하나 올려주시고, 또 여전히 마찬가지로 뾰족붓에 검정색 선택해 주시고, 굵기는 3? 예, 3 정도 좋겠네요. 그러면 저기에 눈을 한번 그려볼게요. 눈이, 우선 이거 시스타 효린님은 좀 이제 눈이 좀 크시죠? 예. 눈이 크고 약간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눈이 크고 올라간 느낌이거든요. 그걸 좀 살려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눈이 또 웃고 계세요. 항상 보면은. 조금 얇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언더 해주시고, 이게 보시면은 눈을 그리실 때 여기 위에 눈꺼풀 부분이 좀 진하고, 그리고 여기 밑에는 좀 가늘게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저 지금도 좀 약간 굵게 나오긴 했는데 위에 눈썹은 좀 굵게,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눈이 올라간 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주시고, 밑에 여기 이 부분이 굵게 굵게 그 선이 진행이 돼야 돼요. 이 화면이 좁아가지고 제가 조금 이제 선이 컨트롤이 잘 안 되는데 좀 신경 쓰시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옆에도 웃는 눈으로 가늘게 가늘게. 아, 오늘 선 컨트롤이 안 좋네요. 가늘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 밑에 여기 그 속눈썹 있죠? 속눈썹 위에 눈썹이 확실히 좀 굵게, 이 부분 굵게, 이 부분 얇게. 그리고 코가 좀 이렇게 둥그스럽고 약간 귀여운 인상이세요. 그런 이제 보통 여자분들 좀 귀여운 인상 분들이 많은데, 그건 코를 짧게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코를 짧고 이렇게 둥그렇게 자 그려주시고, 그리고 입을 보시면 입이 좀 크시죠? 입이 좀 커요. 입이 크다는 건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 이렇게 눈과 눈 사이, 눈과 눈 사이보다 여기 사이에 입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것보다 입이 더 크죠? 이만큼이 더 크죠? 더 크잖아요. 그죠? 눈과 눈 사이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것보다 크면은 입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딱 보기에도 그리고 커 보이죠? 그럼 여기 했던 거 다시 좀 지워주시고, 지우개로 줄게요. 이게 언더가 좀 한계가 있어요. 한 8, 7번 됐나? 하여튼 언더 지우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 입을 그려볼게요. 뾰족부 다시 선택해 주시고, 입이 크죠? 예, 입이 커요. 입이 웃는 입으로 이렇게. 자, 그리고 입꼬리. 자, 그리고 아랫니도 그려야겠죠. 아랫니도 이렇게 웃는 입으로 조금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통 보면은 위에 입술보다 아랫 입술이 커요. 아랫 입술은 좀 두껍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얼굴형이 보시면은 이런 삼각형입니다. 예. 이런 삼각형이죠. 아, 깜정색으로 하니까 잘 안 보이네요. 언더 해주시고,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좀 더 잘 보이게. 이렇게 얼굴형이 삼각형입니다. 삼각형. 삼각형. 그죠? 예. 그러니까 삼각형 얼굴 꼴에 맞게, 그리고 광대가 좀 이렇게 발달이 돼 있어요. 그죠? 이런 느낌. 이런 삼각형이죠. 그죠? 요거를 이제 전체적인 얼굴형을 파악해 주셨으면은, 다시 검정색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얼굴형을 그려볼게요. 얼굴형이 우선 광대부터 이렇게 그려주시고, 반대쪽 광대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삼각형, 삼각형이니까 턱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관상을 조금 이제 알아보자면은, 이제 고양이 상에 가깝거든요. 고양이 상의 특징이 이렇게 눈꼬리가 좀 올라가셨어요. 예. 눈꼬리가 좀 올라가고, 눈이 크고 크고 올라가고, 입이 좀 크고, 얼굴형이 삼각형. 예. 삼각형 분이 고양이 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얼굴형은 거의 됐고, 이제 머리를 한번 그려볼까요? 예. 머리는 여기, 아, 좀 쌍꺼풀도 하나 이렇게 띄워 드릴게요. 쌍꺼풀이 있나? 쌍꺼풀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쌍꺼풀이 있다고 전제하시고, 사진상에는 잘 안 보여요. 근데 이제 보통들은 쌍꺼풀들이 있으니까 쌍꺼풀을 그려드릴게요. 이거 속눈썹을 좀 많이 붙이셨어요. 그죠? 아무래도 좀 연예인이니까 이런데 이제 좀 화려하게 보이려고 속눈썹을 조금 이렇게 크게 붙이고 좀 이렇게 위로 올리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웃는 입꼬리에 보니까는 이 팔자주름이 좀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선명한 걸 이렇게 좀 붙여 드릴게요. 예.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애교살 같은 것도 상당하게 밑에 위에 이렇게 올라간 느낌으로, 이런 애교살 같은 건 이제 주름이니까 될 수 있으면 가늘게 표현해 드리는 게 좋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얼굴형이 완성됐습니다. 외곽선은 조금 더 두껍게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예. 여기도 이 부분이 두꺼워요. 이 부분, 그죠? 가장 정점에 있는 이 부분. 그러면서 얇게 빠지면 빠져주시고, 이제 앞머리 한번 그려볼게요. 앞머리. 우선 이렇게 크게 형태부터 이렇게 잡아나갑니다. 이렇게 잡아나가고, 앞머리 이렇게 잡아나가고, 이거를 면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는 이게 조금 뭐 이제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면으로 본다는 게 이런 거거든요. 예, 사각형. 예, 이거를 이제 위에 둥그랗게 깎아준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을 접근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도 전체적인 이제 형태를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것도 이제 면으로 이제 변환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나타내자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런 느낌. 예. 여기 이렇게. 이런 면이 이제 면으로 이렇게 바꾼 거예요. 그죠? 이제 반대쪽도 이제 형태로 크게 외곽선만 보시고 시원시원하게 외곽선만 이렇게 좀 그려주시고, 그리고 또 이제 변환해야죠. 이런 면 형태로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뭐 몸을 좀 간단하게 그려볼까요? 목이 조금 이제 길게 표현해 주시면은 아무래도 이게 턱이 뾰족한 게 잘 두드러지니까 목을 평소보다 좀 길게 그렸어요. 그 다음에 어깨선 그려주시고, 이쪽도 이제 머리가 조금 이제 덮어가니까 이쪽도 크게 그냥 형태를 따라서 그냥 이렇게 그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슴 부분 그릴 때는 좀 조심스러워요. 예. 그 다음에 쇄골, 이 부분 이제 쇄골이 있죠. 쇄골이 있고 목이랑 조금 이어주시면 좋아요. 이게 흉쇄 유돌근이라고 하거든요. 이 부분 흉쇄 유돌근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리얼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옷을 이게 뭐 끈나시라고 해야 되나? 예. 끈나시에서 이렇게 이어주시고, 이 효린 누님이 그 굉장히 좀 약간 글래머시죠. 예. 그리고 눈동자도 좀 크게 크게 그려줘 새까맣게 까맣게 채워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뭐 채워주셔야죠. 예. 채워주시고, 예. 자, 이렇게 채워주시고, 코가 이제 또 관상 또 하나 보자면 코가 이렇게 동그랗고 콧구멍이 안 보이죠. 예. 그러니까 돈도 잘 모이고, 그 모인 돈을 함부로 헛뛰는데 쓰지 않는 그런 상이세요. 그리고 안에 이도 좀 이제 꽉꽉 찼죠, 이가. 예. 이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 안쪽은 입안은 까만색으로 이렇게 채워주십니다. 눈동자를 흰색 골라가지고 하이라이트로 미리 이렇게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시선이 이쪽으로 보고 있으면 오른쪽으로 보고 있다 생각하고서 이렇게 좀 이제 이 하이라이트를 이쪽으로 제가 이제 찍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윗입술도 아까 조금 가늘게 그려볼까요? 한 이 정도 해가지고 윗입술 이렇게, 자, 이렇게 조금 더 이제 선을 좀 정리해 볼게요. 그리고 안에도 머리카락을 조금 면 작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좀 면 작업이 끝나고, 그리고 선정리 이제 삐져나온 거 이렇게 교차된 선 이거 지워주셔야죠. 예, 그리고 조금 이제 굵기 여기 아랫입술도 조금 선정리를 펜터치인데 이게 선이 이제 제가 오늘 컨트롤이 안 좋아서 흰색을 선택을 한 다음에 조금 이렇게 깎아내고 있어요. 아랫눈도 이렇게 조금 더. 요즘에 이제 효린님이 요즘 잘 안 보이시던데, 제가 알기로는 시스타에서 나와가지고 독립을 하신 걸로 아는데, 조만간 1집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1집이 나왔나? 하여튼 진짜 처음 봤을 때 놀랬죠. 노래도 굉장히 잘하고. 예. 사실 처음 <clears throat> 봤을 때는 이제 뭐 흑인 혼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 소울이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예.
그러다가 이제 시스타 하다가 그 보라님하고 저기 뭐야 시스타 19 마보이에서 그때 정말 노래 제가 노래방 가면은 항상 가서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예. 바깥쪽도 또 이렇게 좀 정리해 줄게요. 예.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오늘 효린님의 캐리커처 강좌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우선 요거 다시 좀 지워주시고 이제 캐리커처를 이제 그리실 때 마지막으로 요점을 정리하자면은 이제 딱 봤을 때 고양이상 눈이 올라가고 크고 또 펜을 골라주시고 이제 눈이 크고 올라갔다, 이렇게 웃고 있다. 그리고 코가 크다, 동그스름하다. 그리고 입이 눈과 눈 사이 기준으로 봤을 때 그걸 넘어서죠. 그러면은 입이 크다. 예. 그리고 웃고 있는 입은 이런 식으로 끝에 이렇게 표현해주면 더 좋아요. 이 입꼬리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삼각형이다. 예. 이런 느낌으로 우선은 잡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처음에 이게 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예. 고양이상, 뭐 이제 강아지상 있고, 제가 뭐 전에 했다시피 그 말상도 있고 하거든요. 예. 근데 관상학적으로 조금 이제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걸 뽑자면은 이게 턱이 뾰족하신 분은 말년이 안 좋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광대는 굉장히 좋으신데 광대랑 이렇게 턱에 받쳐주면은 좀 더 이제 그 노년에도 좋은데 이제 말년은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예. 다 그런 건 아니고 보통 이제 통계학적으로 보는 거니까 관상은, 그죠? 조금 더 뾰족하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약간 해서 이 까불까불한 선 한 번만 저기 정리해주고 오늘은 시스타 효린 캐리커처 강좌, 예, 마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 요호.